어, 반갑습니다. 라인스탁 센 전문가입니다. 어, 오늘 어, 제약바이오 그리고 키트 관련된 어, 종목들이 강세였습니다. 오전부터 시작해서 오후까지 시장의 분위기를 주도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이 제약바이오도 굉장히 많죠. 뭐 코로나 치료제, 그리고 뭐 코로나 백신 보관 방법, 뭐 이런 종목들의 반등이 나왔었는데, 어, 대표적으로 콜드체인 쪽은 어, 서린바이오가 있죠. 어, 최근 추세를 보면은 이평 구간이 수렴이 되면서 저점을 들어올린 형태였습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갭을 들어올렸던 가격을 오늘 거래량이 실리며 돌파를 했다는 건데, 이건 되게 의미 있는 상승이에요. 저점을 들어올리면서 어, 갭을 들어올렸던 가격을 오늘 강하게 돌파했다는 것은 이제 새로운 시세가 다시 한번 연출이 될 수 있다는 어, 그런 조짐으로 볼 수가 있고, 또한 코로나 백신 외에도 이 백신 보관 방법에 대한 이슈가 재차 화두될 때 눌린 구간에서 이만 원대 가격을 지지해준다면 한번 잡아볼 만한 어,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서는 카톡방에서 오늘 시가 사 퍼센트 정도 구간에서 매수를 했었습니다. 영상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만 원 부근까지 한번 지지를 확인하는 흐름을 보시고 어, 신규 매수 접근 가능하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어떠한 바이오 이런 종목들이 올라간 건 아니에요. 어, 여기에 부수적으로 엮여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게 키트 쪽이죠. 키트 쪽들이 엄청난 강세를 보이긴 했는데 이 키트 쪽의 대부분의 종목들은 낙폭과대 현상이 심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엑세스바이오가 있죠. 엑세스바이오는 이십 년도 이제 칠월경 단기 고점 형성시키는 어, 이 이격을 보게 되면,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한일현대시멘트 보여드렸지만 이런 각도가 구십 도에 달하는 각도가 거의 안 나와요. 그만큼 이 종목은 엄청 강했던 종목이고, 이렇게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어, 주가를 끌어올리는 세력을 분명히 존재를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올라갈 수가 없죠. 이후 이 창형을 형성시키면서 어, 다시 한번 반등은만 어, 큰 틀로 봤을 때는 좋은 형태는 아니에요. 고점을 낮추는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보유 관점보다는 혹시나 내가 이 종목에 물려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등 구간에서 정리를 조금씩 하셔야 됩니다. 비중 조절을 해주셔야 되는데, 엑세스바이오와 어, 비슷한 형태로는 삼성제약 정도가 있겠습니다. 삼성제약 같은 경우에는 고점을 완전히 낮추는 이런 추세인 거예요. 이제 고점을 낮추기 시작하는 종목들은 큰 추세로 봤을 때 어, 단발성 이슈가 나올 때마다 익절을 하시는 부분으로 봐야 되고요. 그리고 오늘 제약바이오는 아니었지만 제가 만원 밑으로 계속 모으라 했던 이 종목 한국맥널티 어, 금일 고가가 십칠 퍼센트까지 형성이 됐습니다. 이 종목도 잠시 짚고 넘어가자면 제가 이 구간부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 만원대, 만원 이하로 윗꼬리가 발생해도 이 구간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을 거고, 이 구간에서 급락이 연출이 됐지만 어, 저점을 깨트리지 않았다. 어떤 거냐면 이거는 제가 지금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지속 강조를 드리지만, 즉 만원 부근이 매수존이라는 거예요. 만원부터 이 장대 양봉이 출현한 중간 사이의 가격이라는 거죠. 이제 큰 틀로 봤을 땐 이런 박스가 형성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한국맥널티는 우리가 크게 봤을 때 이러한 박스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박스가 형성이 되면서 이평선이 또 만들어지겠죠. 그럼 어떠한 이평선의 영향을 받는지 추적을 해야 되는 거고, 어, 중요한 건 이 윗꼬리, 윗꼬리가 아직까지 발생을 하고 있다. 어떤 거냐? 매물대 소화 과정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급락 연출을 했을 때도 거래량 없이 어, 급락을 연출시켰고, 제가 이 부분에서도 분명히 매수존이라고 말씀드렸죠. 만원 이하기 때문에 매수존이다. 영상 올려드렸을 때가 이쪽이었으니까 딱 망치 캔들이 드러나면서 반등이 잘 나오고 있죠. 특별한 이슈가 있어서 나온 건 아니에요. 하지만 아직까지 이베이 코리아 어, 본 입찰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이슈가 죽지 않았다는 거죠. 그 외에 한국맥널티 관련된 어, 짜잘짜잘한 이제 뉴스들이 나오기 때문에 아직 이 종목을 핸들링하는 주체는 어, 나오지 않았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대시세는 언제 나오냐? 이 박스권을 뚫어내는 흐름을 나올 때, 이때부터 대시세가 연출이 되는데, 대시세가 연출이 되면 신고가를 갱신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박스권을 뚫었을 때는 만 오천 원을 넘는 흐름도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상승 파동과 하락 파동이 반복이 될 건데, 제일 베스트, 제일 이상적인 건 단기간 안에 박스권을 뚫어내는 움직임이죠. 한 번 더 눌림이 나온다 라고 했을 때 한국맥널티 꼭 잡아가십시오. 오늘 복귀해드릴 종목은 이제 한국맥널티도 복귀를 했고요. 텔레칩스, 이 두 종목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똑같이 올려드렸죠. 텔레칩스도 저점을 올리는 추세입니다, 여러분. 저점을 들어 올리고 있기 때문에 단기 추세선으로는 이 이평선이 수렴이 됐고 이제 확산을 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이 종목은 일봉상의 관점보단 주봉상의 관점이기 때문에 어, 기간적인 부분이 소요는 되죠. 소요는 되지만 어, 전고점을 찾아가는 형태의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윗꼬리, 이 부분에서 제가 이 부분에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윗꼬리 캔들 연출이 네다섯 번은 더 반복이 돼야 된다. 그 이후로 우리는 추가 상승 구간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윗꼬리의 변동성 같은 경우에는 어, 밑꼬리 변동성보다 더욱 심하다는 거죠. 저는 이 윗꼬리 캔들의 출현을 더 좋아하고요. 이럴 경우에는 이 윗꼬리 캔들이 발생하면서 어, 거래량이 실리지가 않는데 변동성이 심하다. 물량을 확보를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종목 또한 텔레칩스 만 팔천사백 원부터 말씀드렸죠. 아직까지도 수익권이지만 홀딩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신규 접근 또한 유효한 가격대이기 때문에 텔레칩스 다시 한번 추적하는 방향을 보시고요. 오늘 제약바이오의 반등을 보면서 한미사이언스 이 종목도 박스권을 밀어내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박스권을 밀어내려는 움직임을 보여준다는 건 거래량의 포인트를 맞추셔야 돼요. 이 횡보 추세 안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했는데 이평선 수렴 작업이 이제 거의 안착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서 오늘 평균 거래량보다는 조금 더 높게 나오면서 사 퍼센트 정도의 상승 구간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요 구간이죠. 요 구간에서 우리는 엠알엔에이 백신, 여기에 컨소시엄 대장격으로 볼 수 있는 건 한미사이언스다. 이때라고 말씀드렸죠. 이평선 위에 올라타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단기간 안에 이 박스 칠만 오천 원대 가격이죠. 이 칠만 오천 원대 가격만 밀어준다면 전고점 잡으로 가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실 텐데 지금 챙겨가셔도 되지만 아직까지 시세 분출 전 단계이기 때문에 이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는 순간을 우리는 확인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만약에 조비와 마찬가지로 눌림 구간 없이 지속적인 상향을 한다 이러면 박스권을 밀어내는 움직임이 분명히 나와요. 신규 접근하기가 어렵고, 하지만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박스권 안에서 상승과 하락 파동이 나온다 했을 때는 눌림목에서, 눌림목이라고 한다면 칠만 천 원에서 육만 육천 원 정도의 가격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 구간에서는 반드시 잡아가는 걸 추천드리고, 오늘 제약바이오의 반등을 보면서 엠알엔에이 쪽은 아직 부각받지 못한 이런 종목들이 낙폭과대 형식이거나 기간 조정이 일어난 종목들은 추후에 상승 모멘텀이 크게 작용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종목을 복귀해드린 게 한국맥널티, 텔레칩스, 한미사이언스 이 세 가지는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신규 매수는 접근 가능하니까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보유 중이신 분들은 돌파 가격대를 잘 확인해 주시면서 어, 수익 실현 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센 전문가였습니다.